디에스 캠핑 피크닉 곰돌이 보온보냉백은 귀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블랙 바탕에 곰돌이 포인트가 더해져 심플하면서도 아기자기한 매력을 선사합니다. 성인과 아이 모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활용 범위가 넓습니다. 내부 은박 처리로 보온 보냉 기능이 뛰어나며 여름에는 시원한 음료를, 겨울에는 따뜻한 도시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가 용이하며 손잡이 타입으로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관리가 쉬운 방수 재질로 위생적이며 저렴한 가격대에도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구매 후기도 긍정적이며 튼튼한 마감과 귀여운 디자인이 특히 호평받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